안녕하세요. 아리뽀뽀 농장의 아리빠빠입니다. 오늘은 청계 병아리를 분양하기 전까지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려봐 드리겠습니다. 일단 청계 병아리 분양은 꾸준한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. 특히 봄 뭐 삼, 사, 오월 달에는 상당히 피크를 이루고 있습니다. 관상닭에 비해서 가격도 저렴한 데다 뭐 기르기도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청계 병아리로 시작하시는 분들도 많고요. 특히 청란의 효능에 대해서는 어, 몇 년 전에 매스컴에서 크게 이슈화되면서부터 뭐 청란을 얻기 위해서 또는 청계를 식용으로 드시기 위해서 어, 많이들 찾고 계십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은 오늘 아리뽀뽀 농장에 예약자분 두 분이 계시는데 어, 한 분은 오십 마리, 한 분은 육십 마리, 어, 총 백십 수가 분양될 예정이어서 박스 두 개로 분리를 해놓은 상태입니다. 어, 분양되기 전까지 준비하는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, 어, 육축기에서 자라고 있는 병아리들을 어, 한 마리 한 마리씩 꺼내면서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박스에 옮겨 담습니다. 그렇게 일 차 검사를 마치고, 어, 박스에 옮겨 담은 병아리들을 어, 예약자분께서 오시기 전까지 조금 더 행동 상태를 관찰하고 이 차 검사를 하게 됩니다. 어, 그 다음에 예약자분께서 오셔서 직접 눈으로 보시고, 어, 괜찮다, 이상이 없다, 오케이 사인이 떨어지면 비로소 인계 절차를 거쳐서 분양을 완료하게 됩니다. 어, 그러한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, 어, 좀 더 건강한 병아리들을 받을 수 있도록, 어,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. 인계 후에는 그 입양자분께서 전적으로 어떻게 키우시느냐에 따라서, 어, 확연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. 뭐 백신이나 뭐 여러 가지도 다 중요하겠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는 온도입니다. 병아리는 온도 하나만 잘 맞추시면 충분히 잘 키우실 수 있습니다. 유념하셔서 꼭 잘 키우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